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문태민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비디아이가 되겠고요. 코드번호는 148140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2021년 5월 10일 오후 3시 56분이 지나가고 있겠습니다. 우선 방송 드리기 전에 앞서서 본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님을 알려드리겠고요. 해당 종목의 지속적인 브리핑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주관적인 의견이 담겨있기 때문에 투자하시는데 꼭 이제 참고사항으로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디아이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꽤 많이 빠졌죠. 이때도 사실 잘 버텼는데 이때 이제 신라젠 매각 이슈 관련해서 이슈가 있었죠. 이때도 잘 버텨줬는데 하락 흐름으로 지금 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매매 동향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전체적으로 보면은 외인하고 개인하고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고, 최근 동향은 외인이 더 많이 들어왔네요. 그 금융투자 쪽에서 뭐 사실 이게 들어온 것도 아닌데 좀 간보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기관이 좀 들어오면 좋은데 기관이 안 받쳐주니까 투신이에서 이렇게 들어왔을 땐 주가가 올라갔는데 얘는 한 번에 빼버려요. 단타 물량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우선 개인 물량 8,000원에서 9,000원 정도 되고 평균 단가 거의 외인하고 비슷하네요. 기관계는 거의 없다고 봐도 될 것 같고요. 비슷하게 여기 부분에 가장 많이 분포가 되어 있다. 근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하락 추세예요. 하락 추세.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6,500원. 6,500원 아래로 떨어지면 일부 비중 축소가 들어가야 된다. 하락 흐름으로 전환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비디아이 기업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비디아이. 이 비디아이가 뭐하는 회사인지 다들 아시죠? 제가 계속 누누이 말씀드렸기 때문에 일단 굉장히 큰 적자고요. 부채 비율이 굉장히 높아요. 상당히 높죠. 자본이 굉장히 적네요. 다 자본이 이제 94억인데 부채가 1600억 원이에요. 부채 비율이 굉장히 높고 자본 유보율이 마이너스입니다. 자본 유보율은 회사가 쉽게 말해서 회사가 어려울 때 회사를 살릴 수 있는 잉여금이라고 보시면 돼. 잉여금이 적자입니다. 그리고 PBR도 고평가 27, 거의 28배면 동종업계가 마이너스 42.55배인데 이거 굉장히 고평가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이제 비디아이가 화력발전 부품 만드는 회사잖아요. 근데 얘네가 이제 바이오 사업도 같이 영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기사가 최근에 나왔습니다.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살짝 답답하거든요. 지금 살짝 주가가 하락 추세로 좀 꺾여서 저거는 조정이 아니고 하락이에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조정하고 하락은 엄연히 틀린 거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 비디아이 앨리슨 췌장암 치료제 임상 정상화 임상 조속 완료 기대. 일단 비디아이 자회사 앨리슨과 정기 보고를 통해 글루포스 파미드의 임상이 정상화됐다는 소식을 함께 흡입식 폐암 치료제 ILC의 임상 2상 및 3상 내용을 추가로 확인했다고 10일 밝혔고, 이번 정상화에 따른 앨리스는 글루포스 파미드에 대한 임상을 조속히 완료하고 FDA 신약 등록을 마친 후에 늦어도 2023년까지 신약 판매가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합니다. 그래서 앨리스는 미국 내 총 16개 지역 22개의 임상시험 기관에서 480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글루포스 파미드 임상 3상 시험을 진행해왔고, 최근 코로나19 영향으로 인적 교류가 중단돼서 임상이 지연된 바 있다라고 하는데요. 일단 앨리스는 정기보고를 통해 ILC 또한 지난해 2월에 중국에서 임상 2상이 시작된 이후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고 전했고, 앨리스는 지난달 ILC에 대한 임상 2, 3상 임상시험 계획서를 제출했으며 FDA의 최종 승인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 이제 승인이 완료되면 240명 환자를 대상으로 임상시험을 진행할 계획이라고 하는데, 일단은 좀 추가적으로 지켜봐야겠죠. 일단은 재무제표가 좋지 않으니까. 일단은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근데 마지노선을 일단은 이 부분까지 잡으세요. 마지노선 같은 경우에 5,600원 정도까지는 잡으셔야 됩니다. 여기 떨어져서 내려가면은 얘 그냥 하락 흐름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지금도 바닥인데 더 바닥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좀 요번 주까지 지켜보고 여기에 추세 전환을 할지 하락 흐름으로 빠질지에 대해서 좀 지켜보도록 하고요. 제가 비디아이도 지속적으로 계속 좀 방송을 드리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방송 들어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좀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네이버에 AP투자연구소 검색하시면 이렇게 클릭 한번 하시면요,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여기 무료 추천 종목에 2021년 무료 추천 종목 클릭하시면 오늘은 여기 부분 볼게요. 이 전에 금요일 부분을 클릭하시면 5월 7일 부분을 클릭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아래로 쭉 내려보시면 이렇게 소장님께서 그날그날 실시간으로 증시를 계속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보시면 무료 추천주는 이제 돈을 버는 목적이 아닌 단타의 개념과 자기주도 학습을 위하여 진행하는 것이다. 무리하게 추격 매수 또는 많은 돈으로 따라하지 말라. 이런 식으로 나오고 미국 증시도 같이 그날그날 오전에 바로바로 나옵니다. 이렇게 7시쯤에 나오니까 꼭 참고로 봐주시겠고요. 밑으로 쭉 이렇게 내려보시면 추천주가 딱 하루에 3종목 나가요. 그러면 9시에 큐브엔터 현재가 4,350원, 이글루 시큐리티, 그리고 이구산업 이런 식으로 이제 추천주가 나가죠. 그리고 아래로 쭉 내려보시면은 추천가 대비 이런 식으로 상승했다. 추가 상승 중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거나 아니면 단기적으로 수익을 좀 많이 보시고 싶으신 분이나 아니면은 좀 수익을 좀 많이 다른 데서 물렸었다 이러신 분들 오셔가지고 좀 단기적으로 수익 좀 내보시면 좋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